자, 연 스킬은 일단 계열은 라브 아이브 육십 퍼센트 찍으시면 됩니다. 아이브의 집요한 창날, 그리고 라브리프의 빙산의 일각, 두 가지 스킬 모두 굉장히 핵심적인 스킬이고, 화월 만개는 빙산의 일각과 같이 라브리프로 사용하시면 됩니다. 나머지는 R, R 한 오십 퍼센트 이상, 어, 먼저 라브 아이브부터 육십 퍼센트 찍고 나서 나머지 찍으시면 좋고요. 그 다음에 스킬 트리는 사냥, 보스 전부 이거로 사용하시면 됩니다. 피브이피, 피브이피는 고투력 세팅이랑 저투력 세팅으로 제가 좀 나눠놨어요. 먼저 고투력 세팅의, 어, 설정을 보면은 그냥 딜찍누예요. 월극으로 상대한테 달라붙은 다음에 집요한 창날로 압박하고 타이밍 봐서 화월 만개로 한방 데미지 쾅 꽂아 넣고, 그 다음에 빙산의 일각으로 이제 원거리 견제나 빙산의 일각을 사용하다 보면은 두 번째 이제 무적기로 잠깐 캐릭이 바뀌면서 그런 식으로 공격을 또 할 수 있거든요. 그 다음에 내가 자 위급할 때 페이지 바꿔서 달빛 쇄도나 만월장벽을 사용하시면 됩니다. 이거는 굉장히 그냥 딜찍누하기 편하게 일 번 세팅을 구성한 세팅이고요. 먼저 투기장 말고 저투력 세팅을 또 말씀을 드리자면은, 저투력 세팅 같은 경우에는 상대방의 공격을 최대한 흘리면서 월극으로 달라붙고 상대가 공격할 것 같다. 그럼 바로 만월장벽으로 한번 막아주고, 그 다음 바로 화월 만개로 연계가 또 가능하거든요. 만월장벽으로 막고 화월 만개 연계 들어가고, 상대가 전방가드 쓴다. 혹은 내가 도망가야겠다. 전방가드를 쓰면 앞쪽으로 달빛 쇄도 쓰고, 도망갈 때는 뒤쪽으로 쓰고, 그 다음에 이제 추가적으로 데미지 넣을 때는 뭐 집창, 빙산의 일각, 이런 식으로 사용하는 게 이제 저투력 세팅. 그 다음에 투기장 세팅은 저투력 세팅이랑 딱 하나만 달라요. 투기장에서는 이제 화월 만개를 쓰기가 조금 애매하거든요. 투기장 슈퍼아머는 월극, 만월장벽, 달빛 쇄도, 슈아, 전방가드, 무적인데, 이런 식으로 쓸 때 노슈아가 하나 여기 들어가게 됩니다. 이 자리에. 노슈아 중에 가장 쓸만한 게 이제 뭐 사거리가 길고 재빠르게 공격할 수 있는 빙산의 일각, 이거를 이쪽에 넣어놨고요. 그 다음에 여기는 화월만개가 여기 있는데 그냥 두 개가 위치만 바뀌었어요. 필드에서도 사실 이대로 사용하셔도 무방하긴 합니다. 빙산의 일각으로 견제에 들어가고 그냥 바로 빠져도 돼요. 나는 정말 죽는 게 싫다. 상대한테 이속 감소 디버프만 넣고 싶다. 그러면은 굳이 좀 무리하게 화월만개 안 꽂고 빙산의 일각으로 견제하는 식으로 필드에서 사용하셔도 됩니다. 투기장에서 컨 연습하고 사용하기도 좋고요. 이렇게 사용하시면 되고, 한 사냥 보스 쪽에서 조금 더 말씀을 드리자면은, 달오름이라는 스킬이 시전 시간이 좀 길어서 마음에 안 드시는 분들은 달오름을 빼셔도 괜찮고요. 그 원콤 사냥하실 때는 몬스터가 한 방에 대충 죽는다, 그럼 월극을 넣어도 괜찮아요. 앞으로 몬스터의 거리가 좀 멀어졌을 때 월극으로 재빠르게 달라붙으면서 잡을 수 있기 때문에 월극 쓰는 것도 괜찮습니다. 자, 연 리뷰는, 아, 연 리뷰래. 연 일 분 공략, 삼 분 공략은 여기까지고요. 다음 캐릭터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